이 질문 중에 저 책을 다 읽어보시면 나오죠. 그 당시 아이엠에프 때 주식이 하락과 하락에 대신증권, 뭐 성경증권, 특히 증권주, 그 다음에 은행주, 기업은행, 국민은행 하락과 하락이었어요. 그때 이 김대, 김대중 대정 시절 아닙니까? 근데 어떻게 그 상승을 맞춰내느냐, 이 예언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이 말이죠. 또 두 번째로는 이 미국 테러를 어떻게 맞춰내느냐. 참 저보고 신이라 합니다. 아닙니다. 저는 하잔의 인간입니다. 요걸 내 두 카트로 찍을게요. 첫 번째는 아이엠에프 때 소승일파는 이 대한불교 원효종, 그때가 총무원장 상자로 이 재직을 하다가 강남 신사동 운봉철학관을 할 때죠. 그때 경제연구소 사장이 찾아옵니다. 이름을 안 밝히겠습니다. 책에 나옵니다. 여의도에. 그분께서 아이엠에프가 너무나 힘이 드니까 이거 예언 좀 해주십시오. 일신방직을 사겠습니다. 육백억을 투자하겠습니다. 저는 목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효학문을 전파하려고 선거에 개입하다 보니까 많은 돈들이 필요했고 절도 필요했고, 그때는 하락하락인데 하루아침에 금방 찍어내는 게 아닙니다. 금방 이 예언인데 제일 먼저 그 당시에 저 동작동 우리 현충원 국립묘지에 가서 이 영혼들을 천도를 합니다. 천도를 해서 그 영혼들을 발복을 시킵니다. 발복을. 그 다음에 도와주십시오. 그래서 그 저점을 잡아가지고 오른 시점을 예언한 겁니다. 자, 여러분도 가능합니다. 가능해요. 오를 때 계속 따라가지 마시고 어디가 저점인가, 어디가 고점인가, 그 다음에 현물, 증권주를 할 것인가, 은행주를 할 것인가, 건수주를 할 것인가, 또 분야별로. 그래서 그 당시에 국민은행주가 제일 상승이 빠르더라고요. 그 다음에 날짜를 보는 거예요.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합을 보는 거예요. 일월 달 대상승이구나.
그래서 이걸 사십시오. 근데 일신방직입니다. 경제연구사 말한 거 하락이었죠. 그건 다시 세상 속으로 이 책을 읽으십시오. 거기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도 저에게 찍어달라면 찍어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다른 동영상 보시고 후원하세요. 터부터 발복시킵시다. 집안부터 바로 세웁시다. 그러면 만나드릴게요. 단 여러분이 잘 되었을 때, 부자가 되었을 때 우리보다 못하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 위해서 봉사하신다면 소승일파와 인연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다음 장에는 제가 미국 테러 한 말씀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